할렐루야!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침에도 저희들에게 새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의 말씀 앞으로 불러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이 아침에 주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 우리가 주님의 말씀 앞에서 겸손히 순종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17장 1절부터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아사왕의 뒤를 이어서 왕위에 오른 여호사밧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호사밧 왕은 왕권을 강화시키고 국력을 크게 신장시켰던 왕이었습니다. 유다 땅에 견고한 성읍들을 세웠고 많은 군대를 모집하여서 성읍들을 지키게 했습니다. 또 그는 체계적으로 세금을 거두었을 뿐만 아니라 블레셋과 아라비아와 같은 주변 나라들로부터도 조공을 받았습니다. 여호사밧 왕이 이와 같이 강대하여 줄 수 있었던 이유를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하여 주셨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여호사밧 왕과 함께하여 주신 이유는 그가 다윗과 같이 하나님께 구하고 바알들에게 구하지 않았기 때문이고, 하나님의 계명을 따르고 세상의 방법을 따르는 이스라엘의 행위를 따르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고대 시대의 강력한 왕권은 국력을 강화하기 위해서 중요한 열쇠였습니다. 강력한 왕권을 바탕으로 군대를 모으고 세금을 거두어 들이면 이를 통해서 국방력을 높이고 주변 국가들에게 영향력을 키워갈 수 있었고, 이것은 다시 국가 경제에 도움을 주어서 국가 발전의 선순환의 동력으로 작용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무리하게 왕권을 강화시키려고 하다가 실패한 왕도 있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르호보암인데, 그는 아버지 때보다 세금과 노역을 줄여달라는 다른 지파들의 요구에 왕권 강화를 무리하게 추진하면서 강경하게 대응하다가 오히려 다른 지파들의 반발과 반란을 겪게 됩니다. 권위적으로 행동한다고 해서 권위가 저절로 생기는 것은 아니고 오히려 권위주의적이라는 비판을 받게 됩니다. 여호사밧 왕은 왕의 권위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온다는 것을 알고 있었고 철저하게 하나님만을 찾고 하나님의 계명을 따랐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는 그와 함께하여 주셨고 그는 하나님이 주신 강력한 왕권으로 나라를 다스리며 발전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높여주셔야 높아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겸손히 자신을 낮추고 하나님을 찾고 완전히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을 높여주십니다. 대표적인 예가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낮추고 죽기까지 복종하셨고 하나님은 예수님을 지극히 높이셨습니다. 빌립보서 2장 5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만을 겸손히 찾고 따름으로써 세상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권위를 가지실 수 있기를, 그리고 그 권위를 가지고 선한 영향력을 나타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닮은 마음을 갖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 속에서 우리가 스스로 높아지려고 했던 모든 교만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하나님만 따르고 의지함으로써 하나님이 주시는 권위를 가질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세상 속에서 하나님만을 나타내며 선한 영향력을 드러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